솔직히 노래는 좀 되는데 맞죠? 그럼 당장 이걸 시작하세요. 반드시 성공하실 겁니다. 몽샘이 장담하겠습니다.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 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This is copyrighted data.
몽샘 피아노 반주법 교재 코스의 커리큘럼은 왈츠, 트롯, 슬로락, 슬로고고, 소울, 고고, 스윙, 셔플, 칼립소, 보사노바 등의 리듬을 배우게 됩니다. 각 리듬별로 strum과 아르페지오 주법이 6개 정도의 변형이 있거든요. 도합 35개 정도의 리듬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에는 이 모든 리듬을 응용해서 반주하면서 노래하는 최종본만 게재되고 있지만 여러분께서 받게 될 500기가의 외장 하드에는 이 35개의 변형 리듬 응용편이 상세히 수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 멜로디스타반주기 전국 총판매장인 몽블랑에서는 반주기와 관련된 앰프, 믹서, 마이크, 통기타 등 주변 기기를 OEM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듣고 계시는 카시오사의 피아노 오르간 대리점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몽샘 교본으로 피아노를 배우시는 고객님들이 그래요. 와, 이건 피아노계의 훈민정음이랍니다. <laughs>
늦깎이 취미생들이 피아노를 좀 배워보려니 도무지 길도 멀고 어려워해서 내 일을 어여삐 여겨 그저 악보를 모르는 감감이도 너나 없이 골고루 즐기게 하고자 새로 통기타식 반주법을 맹기노니 이를 본 사람마다 즐겨 건반을 두드리며 유레카를 외치더라. 어찌 몽샘이 즐겁지 아니하랴.
훈민정음이랍니다. <laughs>
This is copyrighted data.